친척을 소개를 받아서 저를 이제 알게 저를 소개를 시켜준 거예요.
음.
같이 사업을 하자. 근데 이미 그 친구는 1차적으로 이제 1차 부도가 났는데 다시 왜 복귀가 됐는데 자기 힘으로 안 돼.
음.
분명히 옆에 힘이 필요하니까 당장 어떤 투자를 해야지만이 그 공장이 일어나니까 저는 많지도 않은 돈이지만 다, 예, 보니까 다 없으면 또 없으면 떼어야 되고 막 이런 상황이 되더라고요.
음음. 음. 투자도 같이 하셨던 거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나중에 사실 부모님 집까지 다 이렇게 담보로 하고 그랬다니까요.
예. 네.
답은 결국은 파산인 거예요.
네네.
이렇게 이제 결론을 짓고 그냥 확 하게 됐어요.
아 네.
그 박찬숙이 파산하니까 막 언론에 나오더라고요.
아 그럼요. 네.
<laughs> 선생님 정말 농구만 한 놈이 뭐 법원에서 뭐가 날라온다?
음.
그런 거 상상을, 이제 저는요, 내가 죄진 것도 없는데 이게 뭐야? 읽어보지도 않고 다 찢어버렸어요.
아.
음.
식구들 볼까 봐도.
네.
예, 그냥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.
음.
왜냐면 제가 생각하는 법원이라는 데는 <laughs> 굉장히 잘못을 많이 해서 하는 사람만 가는 데인 줄 알았는데, 어? 나 잘못한 게 없는데 무슨 뭐 잘못한 건데 왜 나 자꾸 오라 그러지?